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개미대장 노장승입니다. 저는 우리 동포인 동학개미들의 통장을 지켜주기 위해 여러분 앞에 지금 서 있습니다. 하락장인 지금 자기 자본금을 잘 지키며 수익을 보기란 쉽지 않지만 기술적 매매를 통하여 손실은 최소화하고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여러분을 이끌어 줄 테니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면 작년부터 이어져오는 미국의 고금리 정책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장기화, 최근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분쟁으로 인한 국제적인 불안감 심화, 그로 인해 유가 상승 및 달러가치 상승으로 인해 국내의 증시가 혼란스러운 이때 투자 심리가 위축되어 주가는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다수의 투자자들이 안전자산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그 예시로 금값과 미국 국채금리가 최근 크게 상승하였습니다. 저 노장승은 코스피 기준 이천사백에서 이천육백 박스권에 갇혀있는 지금 이 시점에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들, 주가가 많이 빠졌지만 실적이 좋거나 성장성이 좋아서 주가 상승 가능성이 높은 주식들을 추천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럼 이제 그래프를 보며 체크 들어가겠습니다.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네이버 증권을 이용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검색창에 레인보우로보틱스를 치고 재무정보를 클릭해서 들어갑니다. 차트에 들어가서 그래프를 보겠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이십삼 년 팔월쯤에 크게 상승을 하다가 팔월 십일일 고점을 찍고 하락을 했습니다. 구월 초까지 저점을 깨지 않고 다시 상승하며 이번 상승은 직전 상승보다 훨씬 큰 상승폭을 보여줍니다. 당시 십만 원이었던 주가가 이십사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그러고 구월 중순 고점을 기점으로 계속 하락을 하다가 현재는 저점을 잡고 주가지수가 옆으로 누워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주가지수 그래프는 외봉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기술적 매매로 봤을 때 직전 고점까지 다시 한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직전 저점 부근에서 옆으로 누워있다가 상승의 파동을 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가격은 십사만 천이백 원이며 단기적으로는 이십일선 충돌 지점인 십육만 원 부근까지 상승할 것이고 좀 더 길게 보면 직전 고점인 이십사만 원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주식입니다. 다시 뒤로 돌아가서 종합정보를 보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주요 주주의 약 십오 퍼센트의 지분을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통해 로봇에 접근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삼성 에스디아이로 넘어가겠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차전지 관련 주식이며 차트를 보시면 큰 폭으로 하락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차전지 섹터가 국내장을 이끌었던 이십삼 년도 초반에 최고 팔십만 원의 고점까지 갔었던 주식입니다. 이십삼 년도 초반 오십만 원으로 시작했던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하였고 아까 레인보우 로보틱스 때 설명했던 것처럼 외봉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락을 하더라도 M자의 모습을 보이며 직전 고점 근처까지 갔다가 매물에 막혀서 하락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차전지 섹터가 저 당시 너무 과열된 점도 있고 이차전지의 주요 소재인 리튬 가격이 큰 폭으로 하락하여 이차전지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에 영향을 주어 주가의 하락이 발생했습니다. 다만 현재 주가는 과매도 지점이며 저점에서 지지선을 형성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직전 저점인 사십칠만 원 선이 매수 포인트이며 단기적으로는 육십만 원까지 상승, 장기적으로는 구십만 원 이상 상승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국내장이 다시 살아나려면 반도체와 이차전지가 장을 이끌어주며 상승해야 합니다. 올해 반도체 실적이 크게 꺾였고 이차전지도 최근 부진하다고 너무 겁먹지 마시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둘 다 원래의 실적을 회복하여 국내장을 이끌어갈 테니 지금처럼 조정받은 시점에 저렴하게 주식을 매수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뒤로 돌아가서 보면 주요 주주로 블랙록이랑 삼성전자를 볼 수 있습니다. 블랙록의 경우에는 세계 일 위의 헤지펀드 운용사이며 최고의 헤지펀드사에서도 삼성 에스디아이의 큰 지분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재무제표를 보시면 매출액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영업이익도 꾸준히 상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당기순이익도 작년보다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을 보고 나오겠다 생각하고 매수하시면 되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증권사에서는 의견처럼 팔십에서 구십만 원 정도, 즉 지금 가격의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십삼 년 실적도 좋지만 이십사 년 실적은 더욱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피이알, 피비알도 동종업계 대비해서 높지 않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성우하이텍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차트를 먼저 보시면 꾸준히 옆으로 누워있다가 올해 초에 장이 상승할 때 같이 상승하였으며 유월에 최고점인 만 육천 원까지 상승했으며 그 이후 계속 하락하여 급등 직전의 주가로 돌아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저점을 형성하고 있으며 주가 지수가 누워있고 직전 고점까지 상승의 가능성이 높으므로 이 주식은 작은 리스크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보시면 매출은 꾸준히 늘고 있고 영업이익이 말이 안 됩니다. 작년에 두 배 이상의 영업이익이 예상되며 반기 기준으로 컨센서스에 부합하고 있습니다. 당기순이익을 보시면 작년에는 삼백팔십억 원이었는데 올해는 천이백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보이며 삼 배 정도 성장 예상됩니다. 즉 지금의 주가는 상당히 저렴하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회사는 뭐하는 회사냐? 현대자동차의 범퍼를 독점적으로 납품하는 회사입니다. 올해 자동차 관련주가 실적이 괜찮게 나오는데도 생각보다 힘을 못 쓰고 있는데 자동차 섹터가 상승할 때 성우하이텍도 큰 폭으로 급등할 것을 예상합니다. 그 다음으로 현대오토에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계속 십이만 원을 유지하던 주식인데 최근 자동차 소프트웨어가 각광을 받고 있는데 이 회사는 관련 섹터 대장주이며 실적도 잘 나오고 있어 주가가 크게 상승했습니다. 최근 구월에 이십육만 원의 고점을 기록했으며 현재는 십칠만 원까지 빠져있지만 저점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황라인 육십일선을 깨지 않고 계속 유지하며 저점 지지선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직전 고점인 이십육만 원 그 이상도 충분히 상승이 예측되며 보수적으로 생각해도 이십삼에서 이십사만 원까지 상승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 주식의 정보를 보시면 현대자동차의 소프트웨어 관련 회사이고 현대차에서 지분을 칠십오 퍼센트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어닝 서프라이즈를 보여주며 주가가 급상승했습니다. 매출, 영업이익 및 당기순이익 전부 꾸준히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증권사 목표가는 이십에서 이십일만 원 정도이지만 저는 이 가격보다 더 높게 잡아도 무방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엘지전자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누구나 다 아는 회사죠. 여기는 앞에서 나온 회사는 생소할 수 있지만 엘지전자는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코로나 때 실적이 별로 안 좋았지만 올해는 다시 원래의 실적을 회복한 상황입니다. 작년 대비해서 매출액, 영업이익 및 당기순이익 전부 상승하고 있고 그래프를 보시면 올해 초에 쭉 상승했다가 최근 국내 지수가 하락할 때 같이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현재는 구만 원 후반대에서 십만 원 초반대에 지지선을 형성하고 있으며 W자를 그리며 상승하기 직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주식이 최소 십삼만 원 직전 고점까지, 즉 보수적으로 봐도 삼십 퍼센트의 이익을 낼 수 있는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동학개미 여러분, 제가 총 다섯 개의 종목을 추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 중 세 개를 선택해서 여러분 바스켓에 추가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매수할 때는 모두 똑같은 금액으로 들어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 천만 원을 들어간다고 한다면 삼백만 원씩 균등하게 들어가는 것을 추천드린다는 것입니다. 또한 제가 네이버에서 검색하며 설명드린 점은 여러분에게 더 쉽고 편하게 직접 들어가서 한 번 더 검토해 보실 수 있게 한 것입니다. 우리가 자주 서칭하는 네이버를 통해서도 주식에 대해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점 숙지해 주시면 여러분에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치 투자를 통해서 주식을 추천하시는 분들은 정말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가치 투자도 좋지만 기술적 매매를 통해 저렴할 때 사서 가격 하락의 리스크를 최대한으로 줄여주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노장승은 다른 분들과 다르게 기술적인 매매로 여러분에게 수익을 안겨드리겠습니다. 매주 일요일 개미대장 노장승이 추천해주는 주식을 놓치지 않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식은 저렴하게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적절한 시점에 잘 파는 게 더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도 계속 올라가기만 하진 않으니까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셔서 매도 시점을 제공받을 수 있기를 당부드립니다. 주가가 뜨거나 고점을 찍고 하락할 시점에 공지글을 통해서 매도 타이밍을 공지해드릴 예정이오니 구독 및 알림 설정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럼 인사드리며 차주 일요일에 뵙겠습니다.